블렌더 3.61 버전입니다. 이거를 제가 왜 공유를 하느냐, 무료인데 여기에는 K-Cycle renderer가 포함되어 있는 블렌더예요. K-Cycle은 유료죠. 여기 보시면 렌더링에 기본적으로 Eevee render죠. 얘를 클릭하셔서 Cycles 가시면 이렇게 K-Cycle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add-on들이 너무 좋아서 블렌더를 sub tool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lugin을 이용해서 맥스하고 블렌더를 왔다리 갔다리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료실 가시면은 여기 제가 메인 화면에도 볼 수 있게 해놨고 블렌더 자료실에도 이렇게 K-Cycles 블렌더 3.6 다운 받으실 수 있게 해놨으니까 유료 회원님한테만 하는 겁니다. 관계없는 회원님들은 죄송하지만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사용하지 않으니까 뭐 블렌더 기본 사이클 render보다 뭐 3배가 더 빠르고 뭐 denoiser도 그렇고 뭐 다 좋다고 하네요. 제가 3.4 버전은 K-Cycle에서 올렸는데 그게 마음에 드셨는지 최신 버전도 K-Cycle 들어있는 프로그램 좀 구해달라고 몇 분 요청하셨는데 구하기가 힘들어요. 이제 구해서 올립니다. 필요하신 회원님들은 다운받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료 회원님한테만 공개되는 프로그램이에요. 사용법은 설치법 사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K-Cycle은 저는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RTX에서 돌아가는 건지 RTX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RTX로 되어 있는데 제 거는 RTX 4070 Ti인가요? 아마 그럴 겁니다. 기존 블렌더 있죠? 이거는 앱 삭제해서 삭제를 해주세요. 그냥 delete 눌러서 삭제하지 마시고, 그리고 요걸 쓰시면 됩니다. 얘는 portable이기 때문에 C에 설치하지 마시고 다른 드라이브에 설치하세요. 그러면 윈도우를 새로 밀어도 얘를 다시 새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portable이라는 의미는 뭡니까? USB에 놓고 다니면서 아무 PC에나 꽂아서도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운받으신 파일을 더블 클릭하셔서 윈도우 기본 zip 아니면 반디zip, rzip 이런 데 연결시켜져 있겠죠? 연결시켜져 있겠죠? 저는 반디zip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 드래그하지 마시고 여기 있죠? 요 폴더를 그대로 드래그해서 특정 폴더에 이렇게 압축을 풉니다. 압축이 풀렸죠? 들어가셔서 요걸 실행하시면 되는데 여기 매번 들어올 수는 없죠. 오른 버튼 누르셔서 시작 화면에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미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작화면 고정 해제가 나와요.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render로 가셔서 여기서 Eevee에서 Cycles로 바꾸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쓰세요. 안녕.